치매약값 3,500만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즐겨 먹고 있던 밀가루로 만든 이 음식으로 인해 치매와 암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암과 치매로 고통받고 계시는 분이 매년 늘어나고 있는데요. 국가암정보센터에서는 우리나라 국민의 기대 수명인 83.5세까지 생존할 경우 100명 중 37명이 암에 걸린다고 밝혔습니다. 5명 중 2명은 발병한다는 암과 60세 이후 10명 중 1명은 걸린다는 치매는 아직까지 마땅한 치료제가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암과 치매에 걸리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죠. 가장 최근 소식을 알려드리자면 2023년 미국 FDA 승인을 받은 치매약 레카네맙의 가격은 연간 3,500만원 가량이라고 하며 아직 대한민국 국내 허가는 완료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실 이 약에 대한 효능에 대해서도 말이 많은 상황인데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치매에 걸리지 않으면 1년에 추가로 3,500만원을 절약하는 것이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암과 치매를 유발하는 음식 5가지와 암과 치매는 얼씬도 못하게 하는 장수식품 5가지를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댓글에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릴 테니 메모해 두시고 소중한 사람들에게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우리 일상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한 음식들만 가지고도 오랫동안 장수하면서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우리는 답도 없는 이 암과 치매에 걸리는 걸까요? 암과 치매는 사실 전혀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 우리가 치매와 암에 걸리는 이유는 평소 식습관으로 인한 인슐린 저항성의 발생 때문입니다. 밀가루를 활용한 서구의 식습관이 최근 급증하고 있는 여러 성인병을 일으키는 가장 근본이 되는 주요 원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밀가루는 6.25 전쟁 이후 국내 사정 악화에 따른 정부의 분식 장려 운동과 미국의 무상원조 밀의 급증으로 널리 이용되고 경제의 고도화로 식습관이 다양화되면서 빵과 면류, 과자의 소비의 증가로 지금과 같이 밀가루 섭취가 급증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밀가루 음식은 몸속 만성염증의 원인이 되는데요. 만성염증으로 인해 자가면역 반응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되고 만성염증이 정상세포를 공격하게 되어 결국 혈관이 파괴되는 것입니다. 혈관이 좁아지는 이유도 만성염증으로 인한 상처로 혈관의 세포 노화와 변형이 발생하기 때문인데요. 결국 이 만성염증이 내 몸을 노화시키고 암이나 치매를 유발하는 것이죠. 그러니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음식을 지속적으로 드신다면 앞으로 10년의 수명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결국 병원에 자주 들락날락 거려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일단 오늘 무엇을 드셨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혹시 종이와 펜이 있으시다면 한번 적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다음 끼니부터는 밀가루 음식과 가공식품이 아닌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겠다고 다짐하고 건강한 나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정말 크실 겁니다. 오늘 먹은 음식을 생각해 보셨으면요. 이제 어떤 음식을 멀리하고 어떤 음식을 가까이 해야 인슐린 저항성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암과 치매를 유발하는 음식은 과식입니다. 사실 과식은 음식이 아닌 식습관의 한 종류인데요. 가장 먼저 소개드리는 이유는 무엇보다 식습관의 기본이 되는 중요한 내용이라 판단이 들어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 요즘 소화 잘 되시나요? 예전과 같은 양을 먹는데도 소화가 잘 되지 않으시죠? 저 역시 그렇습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예전만 하지 못한 게 사실인데요. 음식 남기는 걸 차마 눈뜨고 볼 수 없다는 자기 변명을 하며 과식을 하고 있진 않으세요. 이렇게 되면 우리의 몸은 여분의 당분을 지방으로 바꾸듯이 필요 이상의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건강에 악영향을 주게 됩니다. 우리 몸은 적정한 온도를 잘 유지할 때 최고의 효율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데요. 보통 식사를 하면 체온이 상승하게 되는데 과식을 하면 우리 몸은 소화를 하기 위해 위장을 비롯한 소화기관의 에너지를 집중시키고 혈액을 많이 보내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다른 장기는 원래 받았던 양보다 훨씬 적은 혈액과 에너지를 받게 되어 체온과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몸은 한번 나빠지면 원래대로 돌아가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 시간이 더 길어지겠죠. 그러니 절대 배부르지 않을 만큼만 드시고 소식이 장수의 비결이라는 많은 연구 결과가 있으니 앞으로 과식은 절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최근 내면 소통의 저자 연세대학교 김주환 교수는 단식을 상당히 많이 강조하는데요. 12시간만 단식을 해도 몸속에서는 에너지 공급이 안 되니까 우리 몸의 여러 장기 세포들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사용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때 가장 먼저 노화된 세포와 낡은 세포를 잡아먹어 에너지로 활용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12시간 단식을 통해 신체는 젊어지고 머리도 잘 돌아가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식사를 할 때는 당뇨식처럼 식사 초반에는 채소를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는 고기와 같은 단백질을 먹고 마지막에 탄수화물, 밥을 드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이렇게 해야 혈당 스파이크, 혈당이 급히 오르는 것을 막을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지속적으로 말씀드릴 인슐린 저항성을 예방하기 위한 중요한 꿀팁이니 꼭 메모해 두세요. 그리고 잠자기 최소 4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것도 김주환 교수는 강조하는데요. 공복 상태에서 잠을 자야 잠을 깊이 잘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밤에 야식을 먹고 자면 소화기관이 밤새도록 일을 해야 하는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우리가 야근 수당을 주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이렇게 내 몸이 노화되지 않도록 12시간 단식을 매일 하시는 것을 진심으로 강추드립니다. 두 번째 암과 치매 유발 음식은 바로 설탕입니다. 피곤할 때 커피 믹스 한 잔씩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달콤한 설탕 맛으로 기운을 차려 힘을 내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런 과도한 설탕 섭취는 만병의 근원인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게 됩니다. 정말 큰 문제는 이런 설탕을 나도 모르는 사이 아주 많이 먹고 있다는 것인데요. 심지어 우리가 먹는 찌개나 반찬에도 설탕이 많이 들어가죠. 아침으로 자주 먹는 빵에도 설탕이 잔뜩 들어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과하지 않은 적정량의 설탕 섭취는 우리 몸의 에너지로 활용되어 생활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지만 과도한 설탕 섭취는 우리 몸에 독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비만과 성인병에 직접적인 관여를 하는데요. 설탕의 구성 요소인 포도당과 과당은 몸속에서 활용 방법이 다릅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제가 쉽게 설명드려 볼게요. 포도당은 혈중에 들어가면 바로 에너지원으로 사용이 되는 반면 과당은 간에서 포도당으로 변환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몸속에 설탕이 다량 들어오면 포도당은 충분하니까 간은 굳이 과당을 포도당으로 변환시키지 않고 이를 지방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방간이 쌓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쉽게 좀 이해가 되셨나요? 그리고 밀가루 가공식품 역시 당지수가 높아 설탕과 마찬가지로 다량 섭취하게 되면 우리 몸을 고혈당 상태로 만들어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게 만들고 지방간을 쌓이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에는 술로 인한 지방간보다 과당으로 인한 지방간, 즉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지방간의 범위가 점점 커져가며 생명을 위협하고 있는데요. 결국 다른 합병증을 유발하여 혈압을 상승시키고 비만이 되어가며 고혈압, 고지혈증이 생겨 내 몸은 만성염증 상태가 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나아가 뇌세포 노화로 치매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설탕 좀 먹었다고 너무 겁주는 거 아닌가 하실 텐데요. 네, 맞습니다. 설탕을 자주 먹는다고 당장 큰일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내 몸이 만성염증과 싸우고 싸우다 보면 만성염증을 응원하는 밀가루와 설탕의 지속적인 도움으로 내 몸이 이길 수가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심코 먹은 커피믹스 한 잔, 빵 조각 하나 정도는 괜찮겠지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이것을 조금씩 참아내는 것이 치매약값 3,500만 원을 아끼는 일의 시작입니다. 설탕의 달콤한 유혹이 드실 때는요, 당근이나 오이, 삶은 계란을 드시는 건 어떨까요? 내 건강을 위해서 말이죠. 그렇다면 설탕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식재료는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바로 양파인데요. 국과 찌개의 단맛을 건강하게 낼 수 있는 최고의 재료인데요. 양파는 혈관 건강에 매우 좋으며 혈압도 낮춰주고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되는 암과 치매 예방의 최고의 식재료입니다. 양파를 쌈장에 찍어 드시지 마시고요. 기왕 드시는 거 생으로 먹어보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탄수화물이 많은 빵은 가급적이면 밀가루 빵보다는 통곡물로 만든 빵을 추천드리며 잼은 최대한 자제하시고 양상추나 토마토 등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치매약값 3,500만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암과 치매를 유발하는 음식은 액상과당입니다. 액상과당은 설탕과 마찬가지로 혈중 당 농도를 급격히 높이는 식품으로 몸에 좋지 않습니다. 당뇨병 위험을 높이고 혈액 속 염증 물질을 만들어내 심뇌혈관 질환까지 유발하는데요. 액상과당은 포도당으로 이루어진 옥수수 전분에 인위적으로 과당을 첨가해 만든 물질입니다. 설탕보다 저렴해 설탕 대체제로 각종 가공식품에 사용되어지는데요. 액상과당의 구성 성분 역시 설탕과 똑같은 과당과 포도당입니다. 유독 액상과당 섭취가 안 좋은 이유는요, 체내 흡수 속도가 과도하게 빠르기 때문입니다. 과일을 먹을 때는 과당과 함께 과일 속 식이섬유를 같이 먹어 과당 흡수 속도가 늦은 반면 액상과당은 식이섬유와 같이 섭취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과당과 포도당이 분리되어 있어 체내 흡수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비만이나 당뇨병 유발 위험이 더 높으며 앞서 말씀드린 지방간 위험까지 급격히 높이게 되는 것입니다. 또 액상과당은 천연과당보다 혈액 속 단백질 성분과 엉겨붙는 작용인 당독소를 만들어 심뇌혈관 질환 발병률을 급격히 올리는 것인데요. 요즘 무설탕이나 슈가프리 등의 광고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셨나요? 식품 표시 기준에 따르면 5kcal 미만은 0으로 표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무설탕으로 판매하지만 액상과당, 포도당, 올리고당이 포함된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니 식품을 고를 때 정말 주의가 필요하겠죠. 물론 작은 양이긴 하겠지만 이를 믿고 의심 없이 먹다 보면 분명 우리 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꼭 기억하실 게 인스턴트 통곡물, 시리얼, 그래놀라바, 빵, 요거트, 케첩, 사탕, 잼, 과일 주스, 아이스크림, 캔커피, 제로콜라 등을 구매하실 때에는 식품 라벨에 액상과당, 고과당 콘시럽, 옥수수 시럽이라는 글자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액상과당을 대신에 사용할 수 있는 식재료는 없을까요? 바로바로 다시마입니다. 다시다가 아니고 다시마이니 발음 유의해서 들어주세요. 다시마를 이용해 음식에 자연의 감칠맛을 더할 수 있는데요.
다시마를 우려낸 육수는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액상과당을 대신해 요리에 사용하시면 건강한 음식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데요. 특히 다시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알긴산과 칼륨이 혈관 건강과 장 건강에 매우 좋은데요. 혈압을 낮춰주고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력도 좋아지는데요. 만성염증도 줄여주어 암과 치매 예방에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집중! 액상과당은 우리가 심심할 때 드시는 간식에 다량 들어가 있습니다. 과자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런 간식만 끊었는데 5kg가 빠졌다, 3kg가 빠졌다 하는 소리 들어보셨죠? 이게 액상과당과 밀가루 섭취를 줄여서인데요. 그러니 간식은 견과류나 디카페인 커피로 즐겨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치매약값 3,500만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암과 치매에 좋지 않은 음식은 가공식품입니다. 가공식품의 대표는 바로 햄이죠. 2015년 WHO 산하기관인 국제암연구소에서는 가공육으로 만든 햄이나 소세지, 베이컨을 1급 발암물질로 분류하여 대장암을 유발할 수 있다고 2015년에 발표했는데요. 어렸을 적 햄을 먹을 때 느낌상 몸에 좋지 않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사실이었습니다. 대부분의 가공식품은 탄수화물과 설탕 그리고 다량의 식품 첨가물을 사용해서 자극적인 맛을 선호하는 우리의 입맛을 돋굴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지는데요. 아이들은 물론 다 큰 어른들도 이 중독에서 쉽사리 빠져나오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공식품을 대신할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공식품의 반대말은 자연식품입니다. 자연식품이란 미네랄과 영양소가 살아있는 토양에서 햇빛을 듬뿍 받고 자란 식품을 말하는데요. 건강을 위해서 육식만 한다는 분은 없으신 것 같습니다. 채식을 고집하는 분들이 많긴 한데 저는 사실 골고루 먹는 게 최고라고 생각하며 다만 가공식품이 아닌 자연식품과 단백질이 많은 육류를 함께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우리 사회가 너무 풍요로워졌기에 탄수화물 과다 섭취로 인한 비만과 성인병 등을 걱정하는 것이지 옛날에는 생각도 못한 일인 것이죠. 우리나라 대표 자연 음식이자 장수식품으로는 발효식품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된장, 고추장, 간장 등의 장류와 세계적으로 알려진 김치, 그리고 매실액 등의 효소 발효액 등을 한국의 대표 자연식품으로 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최근 이런 한국 대표 자연식품에도 인공 감미료 등을 넣어 만들기도 하니 현명한 우리 구독자님들은 꼭 원재료명 및 함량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가공식품의 인위적인 맛에서 행복을 찾지 마시고요. 자연의 맛과 가족과 마음의 평안에서 행복을 찾으셨으면 합니다. 다섯 번째, 암과 치매에 위험한 음식은 대형 생선회입니다. 참치나 연어회 이런 상위 포식 단계의 생선회는 수은이 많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우리 몸에 축적이 잘 되는 수은은 메틸 수은인데요. 이 메틸 수은이 대형 생선에 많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메틸 수은이 지용성으로 위장관을 통해서 잘 퍼지는데요. 임신하신 분들은 자궁의 태반까지 침투를 하고 아이에게까지 퍼지니 절대 드시지 마세요. 이와 관련해서 식약처에서 공고한 양이 있는데요. 일주일에 100g 이하의 섭취를 권장합니다. 작은 고등어 구이 한 마리가 100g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 오늘 200g을 먹었다면 그 다음 주까지 대형 생선을 거르는 게 좋겠죠. 아주대학교 연구팀의 연구에 따르면 수은은 고지혈증 또는 간독성을 유발하여 신경계와 가장 밀접한 뇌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독소로 인해 기억력이 감퇴되거나 손발이 떨리는 증상이 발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식약처에서 공고하는 양이 있을 만큼 까다롭게 관리한다는 건 그 피해도 크다는 반증이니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혹시나 참치회나 연어회를 정말 많이 드신다는 분들은 모발로 수은 검사가 가능합니다. 주변의 가정의학과에 가시면 10만원 정도의 금액으로 확인이 가능하오니 꼭 미리미리 건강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대형 생선회와 같은 경우 너무 많이 먹었을 때 이야기이지 사실 등푸른 생선은 양질의 단백질과 EPA, DHA 등 불포화 지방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뇌를 보호하고 고혈압과 당뇨병, 뇌졸중 등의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는 정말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미국 피츠버그 의과대학 연구진들이 10년간 등푸른 생선 요리를 일주일에 1회 이상 먹은 사람들의 뇌 부피를 관찰하였는데요. 일반적으로 노화가 진행되면 뇌가 작아지는데 일주일에 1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먹은 사람들은 오히려 뇌가 커졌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생선을 튀기지 않고 구이나 찜 형태로 섭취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꿀팁을 드리면요. 강황가루를 넣어 조리하시면 생선 비린내도 작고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치매를 예방하여 맛도 영양도 모두 챙긴 훌륭한 요리가 완성될 것입니다. 오늘은 암과 치매를 유발하는 음식 5가지와 이와 반대로 암과 치매를 예방하는 음식 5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는 그저 오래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건강하게 살다가 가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가 가진 소원 중 하나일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뇌과학자 김주환 박사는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3가지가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가 잠이고 두 번째가 운동, 세 번째가 올바른 식습관이라고 합니다. 충분한 잠을 자기 위해서는 하루 동안 적당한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하면 되는데요. 잠, 운동, 식습관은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중 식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정리해보면 인슐린 저항성을 예방하기 위해 달달한 설탕, 액상과당, 가공식품, 과식, 대형 생선을 피하셔야 합니다. 이를 대신에 간식은 자제하시고 자연 그대로의 건강한 채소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식사는 12시간 단식을 하시면 내 몸이 노화세포는 없애고 건강한 세포를 재생시켜 에너지를 만들어 몸이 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치매약값 3500만원 이상의 값어치가 있을 거란 확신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분명 건강하실 겁니다. 이렇게 건강에 관심이 많으시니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